내려가서 오줌 싸고 올라왔다. 어. 왜? 지나가는 강아지는 그냥 지나가게 냅둬. 어, 내려와서 싸고 올라갔잖아, 얘네 지금. 아유, 똑똑해. 어. 지나가는 강아지는 지나가게 냅둬. 응, 막 쌀 거야, 이제 다. 응, 내려와서 싸, 내려와서. 어, 막 일어난다. <clears throat> 큰애들 짖는다. 강아지가 안 가나 보다. 옳지. 다 나와서 시똥 싸. 어, 나와서 싸. 엄마가 다 치워줄게. 응, 내려와서 싸. 노는 거야. 흰둥아. 흰색이 뭐해, 흰색이. 흰색이 뭐해? 응? 아유, 귀여워. 누구니? 아우, 보문이. <laughs> 남자애가 그렇게 귀여워도 돼? 응? 막 귀여워, 막 귀여워. 옳지, 옳지, 옳지. 어, 목소리가 들려? 막 뛰어온다, 막 뛰어온다. 막 뛰어온다. 응. <clears throat> 너무 멀리 나갔어. 우리 하늘이는 모험심이 너무 강해. 응? 구경할 때가 너무 많어. 어? 어, 얼른 닦아줄게, 닦아줄게, 닦아줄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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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응, 얼른 닦아줄게. 얼른 닦아줄게. 응. 옳지, 옳지, 옳지. 응. 어, 어, 어. 어이구, 누구야? 으르렁, 으르렁 누구야? 응? 어, 쌤. 어, 어, 어. 엉엉댄다, 엉엉댄다. 하늘아, 우리 하늘이가 제일 궁금한 게 많아. 꼬미야, 그냥 닦아줄게, 엄마가. 안 먹어도 돼, 이제. 응. 애기들이 조금 쌀 땐 네가 먹었는데 이제 양이 많아져서야 네가 먹기도 힘들어. 하늘이 너 엄마 찾는 거지? 꼬미 도망간 거지 너? 꼬미야. 하늘아, 엄마 도망갔어. 응? 이제 벌써 모성애가 끝나가는 거야 이제. 밤새기 너 뭐하냐 쌤이한테? 어? 뒤에서 뭐해? 어? 밤새기.
흰둥이 저거 넘어갈래겠다. 하양이 넘어간다. 하양이 넘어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수건 옆에다 깔아놓고 거기다 오줌똥 다 싸. 괜찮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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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보라색 왜? 보라둥이, 보라둥이 왜? 아, 분홍이가 낑낑대는 거였어? 분홍이 왜? 끙. 이제 깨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놀아달래요. 놀아달래요. 응? 니네를 낳아준 엄마한테 놀아달라고 해. 응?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둘이 놀아. 옳지, 옳지, 옳지. 응, 둘이 놀아. 응, 오, 벌써 노는 거야, 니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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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야, 짝짝이 해도 다섯 팀이야. 둘둘이 같이 다 잘 놀아봐. <clears throat> 쌤이 지금 계속 카메라 보고 있는 거야? 쌤이야? 파랑이야? 쌤이지? 응. 응, 놀고 있어. 불 켜놓을게.